어서오세요. 트레이더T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어, 유월 이일 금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오후 여섯 시 사십육 분을 지나고 있네요. 음, 시작하기 앞서 영상에서 언급하는 모든 견해는 제 개인의 견해이므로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음을 분명히 하겠습니다. 아, 일단 지난 영상부터 지금까지 간략하게 리뷰를 하고 늘 그랬듯이, 그리고 오늘 내용을 말씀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는 이러한 흐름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지난 영상에서 얘기를 했던 거는 많은 사람들이 어, 여기서 올라온 파동에 대한 영 점 삼팔이 눌림 혹은 영 점 오 눌림 정도를 보고 있었는데, 그쵸? 그 이유는 이렇게 하고, 지난 영상을 제가 찍었을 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을 때 오월 삼십일이었죠. 오월 삼십일 저녁 시간대 이쯤이었어요. 그죠? 봅시다. 아, 좀만 확대해서 음, 이렇게 돼 있었고, 제가 이때 여러분들한테 영상도 올려드리고 이 박스도 공유를 했었죠. 음, 근데 많은 사람들은 어, 대부분 이 영 점 삼팔이나 영 점 오 자리를 봤어요. 왜냐하면 영 점 삼팔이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음, 자, 사람들이 지금 이전에 이렇게 올라온 이 파동 자체를 충격 파동으로 인식하는 경우가 많았죠. 그래서 그 강력하게 이 충격 파동으로 이 올라온 파동을 인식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사파의 보편적인 눌림을 기대하는 것이 합리적이었고, 음, 이 사파의 보편적인 눌림은 보통 영 점 삼팔이가 많기 때문에 영 점 삼팔이 구간을 많이 봤을 뿐더러 이 영 점 삼팔이라는 자리는 이전에 계속 고점에서 저항의 역할을 했던 중요한 가격대이기도 하죠. 음, 따라서 여기를 보는 거는 합리적인 판단 중에 하나였을 수 있다. 어, 그리고 영 점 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얘가 올라오면서 이 자리보다는 아무래도 여기가 더 강력한, 어, 매물대가 존재하고, 이 역시 여기 강력한 매물대가 포진하고 있는 자리였으므로, 그리고 무엇보다도, 무엇보다도 이전에 이 파동 자체에 대한 눌림이 그렇게 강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판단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었기 때문에 음, 이렇게 봤을 겁니다. 일리가 있는 말들이었지만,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한테 공유했던 게 최소 최소, 최소 영 점 육일팔까지는 눌린다. 그러니까 깊게 눌린다. 최소 여기까지 눌리고 이거보다 더 깊게 눌릴 가능성도 본다. 그래서 이렇게 대략적인 박스를 그렸던 거예요. 그 당시에. 그죠? 음, 근데 여기까지 만약에 하락을 한다. 그 메인 관점대로. 그럼 얘는 다시 상승을 여기서부터 해야겠죠? 근데 상승을 하는데 이 상승은 전 고점을 넘지 못하고 떨어지거나 혹은 넘더라도 살짝만 넘기고 떨어지는 형태를 기대한다 라고 했어요. 어, 좀 디테일한 부분을 말씀드리면 저는 음, 아직까지 이 말씀 드리기 좀 그렇지만 얘가 만약에 <clears throat> 메인 시나리오대로 간다라고 하면 얘가 올라갈 때 이렇게 떨어지거나 혹은 살짝 넘기는 그 살짝, 살짝의 폭이 이 일 점 일삼 정도, 음, 여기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어, 이 정도 시나리오 일단은 가지고 있고요. 아무튼 근데 이 깊은 눌림을 제가 예상했던 그 근거도 설명을 드렸었죠. 음, 일단 차트를 좀 다 그려보고 결국에는 이렇게 한 이 주 전, 삼 주 전 공유를 했었던, 그죠? 이 채널, 이 채널을 공유를 했었는데 공유하고 난 뒤에 이 채널이 어쨌든 근거가 있는 자리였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렇게 저항도 받고 지지도 받고 이런 식으로 보면은 미들 라인에 대한 지지 저항이 보이죠? 그리고 상단에서도 여기 저항을 받고 난 뒤에 <clears throat> 쭉 빠집니다. 음, 쭉 빠져요. 이때 제가 텔레그램에 이때부터 코멘트를 남겨드리기 시작했는데 봅시다. 그리고 난 뒤에 한번 오르는 듯 하다가 결국에 음, 목표한 지점까지 도달을 했고 이 지점이 어, 아마 정확하게 영 점 육일팔이었을 거예요. 정확하게 영 점, 그쵸? 정확하게 영 점 육일팔 자리였고 이후에 이제 반등을 하나? 라고 싶지만 이때도 제가 텔레그램에 어, 제 의견을 공유를 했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더 눌려요. 음, 상승하는 듯 하다가 더 눌립니다. 한번 눌렸죠? <clears throat> 눌려서 제가 예상한 박스 구간보다도 더 눌림이 깊었어요. 한 이백 불 정도 더 깊었죠. 그리고 난 뒤에 다시 한번 저점을 갱신을 해주고 해주고 지금 현재는 전고를 살짝 넘어서 마무리된 이런 상태입니다. 자, 리플레이는 여기서 종료를 하고요. 아무튼 음, 그래서 제가 이렇게 봤던 이유는 전체적으로 이제, 어, 지난 영상에서 설명했듯이 하방의 압력이 강한 시장의 장세에 대한 부분, 그리고 또 하나 그것보다도 이전 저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떨어진 W에 대한 이 X의 되돌림이 W를 넘어설 정도로 과하고 일반적이지 않다. 비정상적이다. 따라서 얘가 X파동이 아직 저는 끝나지 않았다라고 보는 관점에서 X파동이 더 나와서 고점을 높여버린다라는 건 사실 이 과한, 과하게 나온 어, 결과를 더 과하게 만들어버리는 그런 부자연스러운 형태가 되기 때문에 얘는 미달이 되고 떨어질 확률이 높다라고 본다. 넘더라도 살짝만 넘기는 정도가 될 거라고 본다라는 어, 의견을 공유했습니다. 그죠? <clears throat> 어, 결국은 또 제 분석대로 흘러갔는데 어, 제가 그 텔레그램 채널에서는 어떻게 대응을 했었는지를 좀 설명을 간단하게 드려볼게요. 음, 보면 오월 삼십일, 어, 그 전부터도 이렇게 제가 얘기를 했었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갈 거다. 이 눌림, 눌림이 깊죠. 아무튼 쭉 보면 영상 올려드리고 어, 다음에 <clears throat> 음, 이렇게 떨어진다. 이 박스 보이시죠? 떨어질 거다. 이 느낌 그대로 <laughs> 이런 얘기를 했었고요. 그리고 영상에 좋아요나 좀 눌러달라는 얘기를 했고요. <laughs> 그리고 음, 아, 이거 좋아요 눌러달라고 하는 건 여러분 그거예요. 참고로 좋아요가 많이 눌려야 영상이 그 사람들한테 노출이 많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얘기를 했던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약 열세 시간 정도 지나고 난 뒤에 이제 아까 봤듯이 급격히 하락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때 아까 한 쭉 떨어서 여기 지점 이쯤이었죠. 얘가 이렇게 쭉 떨어서 이쯤에 제가 어, 얘기를 했어요. 거의 다 왔다. 이제 숏은 슬슬 분할로 정리를 하고 위에서 숏 잡고 있던 건 분할로 이제 익절을 해야죠. 롱 받을 준비를 할 거다. 어, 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뭐 늘 그랬듯이 운이 좋았던 거죠. <laughs> 네, 운이 좋았습니다. 운이 좋았고, 그리고 난 뒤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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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막 그리면서 같은 시간일 거예요 아마. 아니네, 두 시간 지났네. 아무튼 여기서, 그러니까 이때 올렸을 때 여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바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결국 여기 기다려라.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올라간다. 최소한 이 얘기를 한다고 제가 어, 이거를 이렇게 그려가지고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최소한 여기까지는 다시 하락 소파동을 기대하고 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아직 더 떨어진다는 거죠. 이런 얘기를 했었고, 결국에는 이렇게 와버렸다. <laughs> 와버렸다. 와버렸다 이거예요. 그리고 어, 이 구간에선 저는 상방을 이제 본다. 왜? 목표하던 구간이니까 상방을 위주로 매매를 할 건데, 할 건데, 더 눌리는 경우가 있다. 음. 그래서 변곡의 끝점을 잡아보려고 하는 건 물량을 조금만 try 해야 된다. 어, 나머지는 완전히 추세가 바뀌는 걸 봐야 된다. 왜냐면 지금 이게 떨어지는 게 그냥 일자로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변곡을 보면 리스크가 있어요. 지금 이렇게 숏 떨어지는 걸 잘 먹었기 때문에 올라가면서 이거를 함부로 예측해서 굳이 손익비 나쁘게 매매할 필요는 없는 거죠. 어, 그러한 얘기를 했던 거고, 음, 그 다음에는 음, 그쵸? 강하게 치고 반전을 주지 않고 있어서 원래 같으면 여기가 만약에 마지막, 마지막으로 이렇게 파동이 내려가다가 마지막에 딱 친 거면 강하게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지지부진한 거예요, 여기서. 그러니까 얘는 더 내려갈 확률이 높아 보였다는 거죠. 이런 얘기를 했던 거고, 그래서 어, 박스 보면 하방 여지가 좀 더 남아있고 박스도 아직 하방이 남아있었고, 그래서 한 시간 기준 상승 divergence confirm 최소한 보자. 어, 변곡을 눈으로 좀 확인하자. 이런 얘기를 했었고요. 음, 그리고 이건 매매에 대한 걸 중간에 좀 얘기를 했었는데 이것까지 얘기하면 좀 영상이 길어질 것 같고, 아무튼 그리고 난 뒤에 이 자리에서 내려와서 어, 이 자리 여기 여기서 저는 롱을 한번 try 했어요. 손익비가 좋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여기, 아 여기 맞나? 잠깐만요. 맞는 것 같은데. 그쵸? 한번 올라갔다가, 아 이거 아니구나. 이거죠? 올라갔다 내렸어. 어 여기 여기구나. 네, 죄송합니다. 여기 여기가 어디냐? 저도 헷갈리네요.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어 여기 맞는 것 같아요. 어 여기 맞고 시간을 보면 되지. 열한 시 반, 한 시 십이 분, 한 시 십이 분, 오전 한 시 십이 분. 어디지? 오전, 어 잠시만요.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요. 아, 아, 찾았어요. 여기가 아니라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에요. 여기. 오전 한 시 십이 분 여기입니다. <laughs> 여기서 저는 어, 롱을 한번 봤어요. 롱을 한번 봤고 손익비가 좋았기 때문에, 그죠? 보면 어, 여기 여기서 롱을 잡고 잤는데 어, 여기가 이제 매물대였죠. 매물대였기 때문에 저는 이 자리 여기서 한번 팔고, 그러니까 그 익절을 걸어둔 거예요. 절반 익절을 걸어놓고 나머지는 이제 들고 가야겠다, 올라간다면. 왜냐하면 이렇게 올라가진 않을 거니까, 얘가 이렇게 올라갈 테니까. 그래서 한번 파는 자리를 여기로 하고 했는데 반 팔리고 얘가 이렇게 떨어지면서 저점을 다시 갱신하면서 어, 본전 로스가 났죠. 나머지는. 아무튼 이런 얘기를 했었고, 음, 쓸데없는 걸 제가 얘기를 좀 길게 하는 것 같네요. 죄송합니다. 아무튼 그리고 음, 음, 하방이 더 남았을 수 있다는 관점이었으니까 변곡 제대로 나오는지 좀 더 지켜보겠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트렌드 라인, 이 흰색 라인을 그려주고 이 라인을 넘어서면 오히려 좀 더 확실하게 변곡을 읽을 수가 있을 텐데, 그럼 손익비가 안 좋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매매 얘기를 했어요. 뭐 많이 얘기했죠, 제가. <laughs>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부지런하게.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 제가 지난번, 지지난번에 계속 얘기했던 건데, MEXC 거래소, 그죠? 삼백 달러 가입하면 무료로 주는 거, 그걸로 제가 챌린지 해보겠다. 삼백 달러로 육백 달러 만들어 보겠다. 어. 여러분들도 삼백 달러로 육백 달러 만들어 봐라. 시드를 두 배 만들어 보면 삼백으로 육백을 못 만들면 천 달러로 이천 달러 못 만들고 만 달러로 이만 달러 절대 못 만든다. 어, 그런 얘기하면서 보여줬던 건데, 어, 이게 그 삼백 달러로 시작했던 게 칠백오십오 달러가 됐어요. 보면은 계속 이렇게 누적 손익이 우상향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거를 제가 보여드리고 이제 그만하겠다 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제 본 매매에 집중이 잘 안 돼 가지고 이걸 신경 쓰면 제 본 계정만 운용하려고 어, 이 계좌는 이제 안 써야겠다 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린 건데, 이걸 보여드리고 난 뒤에 제가 알기로 보여드리고 난 뒤에 아마 열한 시 어, 이거 이 하락이 나왔어요. 이 하락. 그래서 요거, 요때 제가 <laughs> 안 하겠다 하고 난 뒤에 했거든요. 그래서 이때가 얼마였냐, 칠백오십오 달러였으면 조금 더 먹었어요. 칠백팔십칠 달러가 돼서 얘가 어, 자산 흐름 이건가? 아, 이거 아닌데, 잠시만요. 선물 손익 분석 이건가? 아, 이거네요. 그래서 지, 지난 삼십 일을 보면 어, 칠백팔십칠 달러가 됐다. 어, 이게 아무튼 그래서 영상을 통해서 이걸 얘기하는 이유는 이제 텔레그램 리뷰하다가 보였기 때문에 저는 이제 여기서 그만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더 할 수 있어요. 더 할 수 있는데 저는 제 본 매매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어, 시드가 좀 더 큰 저의 본 계정으로 저도 먹고 살아야죠, 트레이더로서. 그러니까 요거는 여기까지만 할 테니까 어, 이 정도면 인증이 충분히 된 것 같고, 어, 유튜브에서 그 제가 올려드린 그 매매법, 음, 아예 근거 없는 얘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대로만 했거든요, 매매를. 그러니까 참고해서 여러분들도 뭐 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아무튼 그리고 난 뒤에 영상을 제가, 어, 올려드리기 좀 전에 한 네 시간 전에 이렇게 한 시간 triple 상승 divergence 떴고, 음, 그러니까 이게 원래는 이 자리에서 저는 롱을 한 번 더 볼 생각이 있었으나 제가 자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아침에 잤거든요. 그래서 이때 자고 있었고, 자고 일어나니까 차트가 여기 와 있었어요. 그래서 이걸 남겨드린 거예요. 일어나자마자 한 시간 triple 상승 divergence가 떴고, 어, 처음으로 쭉 하락하면서 고점이 쭉 낮아지던 게 고점이 이렇게 처음으로 높아졌죠. 그러면 얘가 다시 한번 이 저점을 낮추지 않으면, 즉 저점이 높아지고 고점이 높아지면 추세가 바뀌는 변곡이 발생한 것이다. 얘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했습니다. 어, 그거에 대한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얘가 한번 변곡이 발생한 게 맞다면 이 저점을 깨지 않겠죠. 그러면 눌림에 롱을 잡아서 이제 올라가면 되는 거죠. 어, 그거에 대한 타점에 대한 얘기를 했던 거고, 이 타점 잡는 건 당연히 여러분 뭐 알려줬죠. 피보나치 그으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어때요? 영 점 육일팔까지도 눌릴 수 있겠죠. 충분히. 이쯤에서부터 잡아보는 거예요. 좀 공격적으로 잡는다면 삼십팔이나 영 점 오 더 잡을 수도 있겠죠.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 음, 리뷰를 좀 너무 길게 한 것 같은데, 어, 이쯤 하면은 여러분들 제 영상을 이전에 좀 안 보셨더라도 싱크가 좀 맞을 겁니다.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오늘 전달할 얘기를 전달하고 세 줄 요약하고 빨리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음, 이건 지울게요. 이건 지우고 <clears throat> 얘도 지워, 지울게요. 영상을 통해서 지우고, 일단은 지금 이렇게 올라가는 파동이 만약에, 만약에 지금 저는 X파가 나오고 있는 중 X파가 이렇게 나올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죠. 근데 만약에 X파가 여기가 끝이었다면, 끝이었다면 그래서 지금 내려가는 게 Y파라면 이거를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물론 메인 관점은 그대로지만 생각을 안 할 수는 없다 이거죠. 그래서 사실, 어, 얘가 Y파라고 한다면, 한다면, 음, 어디까지 되돌림 상승이 나올지 예측하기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어, 까다로워요. 그 이유가 뭐 많지만 이유는 차치하고, 지금 영상이 벌써 십칠 분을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유는 차치하고, 그렇다면 예측하기 어려우면 손만 빨고 있어야 되냐? 그건 아니에요. 확률 높은 자리를 우린 보고 트레이딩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확률 높은 자리가 있는데 그거는 얘가 지금 와, 여기서 또 Y파가 시작이고 이제 꺾인 거라고 하면, 변곡이 나온 거라고 하면 Y파의 어떤 소파동 하나가 나온 거고 꺾였다가 가겠죠. 근데 이게 설명을 결국 하게 되네. 지그재그가 나올지 플랫 형태가 나올지, 플랫 형태가 나오면 당연히 expanded flat 나올 수 있고 러닝 플랫 나올 수 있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다 가능성을 봐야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Y파에는 삼각수렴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 확률 높은 자리는 내려왔죠, 여기서. 그러면은 이 삼팔이 지금 최소 되돌림 정도까지 왔거든요. 근데 영 점 육일팔 자리가 직전에 장대 음봉으로 떨어진 시작점이기도 하면서 얘가 시간에 따라 올라온다면 약 채널 상단 정도 부근에 닿는 자리가 되겠죠. 따라서 저는 이 영 점 육일팔 자리가 확률이 그나마 높은 자리라고 생각을 해요. 어, 이렇게 어느 정도 좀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되고, 당연히 얘가 이렇게 도달한다면 그 이후엔 다시 떨어지겠죠. 이게 Y파라면. 그죠? 영 점 육일팔을 깨지 않고 떨어지면 지그재그로서 적어도 일 대일 정도는 떨어진다 라고 판단을 하고 좀 지켜봐야겠죠. 음, 또 하나는 Y파에서 뭐가 나올 수 있다고 제가 맨날 얘기했죠. 방금도 얘기했고, 삼각형 나올 수 있다. 그죠? 삼각형이 나올 수 있어요. 여기 X파가 만약 끝난 거고 Y파가 시작이라면 Y파에 A가 나오고, 그러니까 삼각형, 삼각형에 A, B, C, D, E 나오는데 A가 다 나오고 이제 B가 나오고 있는 중으로 해석할 수도 있겠죠. 음, 그러한 가능성이 있죠. 자주 나오거든요. 음, 충분히 삼각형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어, 지금 나오는 게 삼각형 B파에 해당하는 파동일 텐데, 이 B파는 A파의 삼십팔 점 이 퍼센트에서 이 이백육십일 점 팔 퍼센트까지 어, 가능합니다. 보통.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B파는 지금 만약에 이게 삼각형이라면 어디까지 나올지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음. 뭘 계속 알 수가 없대라고 하겠지만, 어, 뭐 알 수 없는 걸 어떻게 하겠어요. 어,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만약에 이게 삼각형이다? 그러면 이 B파가 최소한 다 나올 때까지는, 뭐 여기서 나올지 여기서 끝날지 모르죠. 모르지만 변곡, B파의 변곡까지는 지켜봐야 된다. 그때까지는 매매를 좀, 어, 롱 위주로 하되 뭐 지양하거나 좀 쉬거나 해도 괜찮겠죠. 이 B파가, 음, 보통 삼각형의 어떤 특성을 구분할 때 그 기준이 되는 중요한 단서 중에 하나가 B파가 A파보다 큰지, 어, 이 A파에 비해 B파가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를 두고 가능한 시나리오가 많이 나뉘거든요. 그래서 이 가능성을 우리는 배제하지 못한다. 따라서 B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봐야 이후의 흐름을 우리가 좀 더 생각해 볼 수 있겠다. 만약에 이게 X가 끝났고 여기서 삼각형이 나오고 있는 중이라면, 아시겠죠? 음, 그리고 삼각형이면 얘가, 얘가 그 C 연장 플랫도 삼각형 내부 파동으로 자주 나온다고 했죠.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C 연장 플랫으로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음, 참고하시고.
마지막은 지금 일주일 넘게 계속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메인 관점을 다시 얘기를 할 건데, 지금 여전히 X파가 진행 중이며, X파가 진행 중이며, 음, 이번 상승은 고점을 못 넘고 떨어지거나 넘더라도 아까 얘기했죠? 살짝 넘기고 떨어지는 어, 이 부분을 지금 계속해서 아주 오랫동안 보고 있는데, 음, 그러면 얘가 떨어지면 이제 그 하락은 Y파가 되겠죠? 얘가 이렇게 갔다가 떨어지면 이제 이, 여기서부터는 떨어지는 게 Y파가 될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은 방금 제가 앞서 말했던 것처럼 Y파에서는 지그재그 나올 수 있고요. 뭐 앞에 여기 W파가 일단 플랫이었기 때문에 지그재그 여기서 나올 수 있고, 그리고 플랫, 플랫은 계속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플랫이 또 나올 수 있고, 또 복합 조정, 뭐 이중 복합, 삼중 복합 이런 게 나올 수 있고, 또 어, 트라이앵글, 삼각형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다양한 변수가 Y파 안에 존재해요. 이번 Y파가 나온다면 이 메인 관점대로 흘러가서. 음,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그 Y파 안에서는 또 소파동으로 뭐 얘가 이제 X, Y, 여기서 또 Y 나오고 Y가 이런 식으로 음, 막 터미널 삼각형, 그러니까 leading diagonal이죠. 그런 식으로도 어, 나올 수 있다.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다. 이건 지금 뭐 말하기는 굉장히 조심스럽기 때문에 뭐라고 말을 못하겠고, 아무튼 그런 것들을 우리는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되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뭐가 나오든 뭐가 나오든 기본적으로 하락은 한다. 그러니까 큰 방향성을 우리는 갖고 있기 때문에 하락이라는 어, 실제 트레이딩 할 때 어, 도움이 되고, 실제 트레이딩을 그걸 기반으로 할 수가 있다. 타점을 잡을 수도 있고, 왜? 어차피 떨어질 거란 걸 알기 때문에 숏 위주의 타점을 어떻게든 잡으면 되는 거니까. 그죠? 여러 가지 다른 단서들을 조합해서. 아무튼 어, 크게 오늘 세 가지를 얘기했는데, 역시나 제가 이보다 더 잘 설명을 드릴 자신은 없으니까 여러분들 이해가 조금 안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다시 돌려보시고, 음, 오늘 영상 세 줄 요약 늘 그렇듯이 하겠습니다. 일 번, 저는 하락을 계속 얘기했다. 하락을 계속 얘기했고 결국에 어, 그 최소 박스까지는 떨어진다고 했는데 최소 구간까지 떨어졌다. 결론은 그렇게 흘러갔다. 음, 그리고 이 번, <clears throat> 현재 시간 기준으로 세 개 정도의 큰 시나리오를 머릿속에 갖고 있고, 방금 설명을 드렸죠. 다 설명하면 너무 기니까 빨리 얘기하면, 지금 X파가 여기 다 나온 관점에서 두 가지, 음, X파가 다 나와서 지금 X의 세부 파동이 아니라 Y파가 진행 중이라면 예측이 이 반등의 구간이 어디까지 반등할지 예측은 어렵지만 확률 높은 구간은 이 Y파 첫 번째 파동에 영 점 육일팔까지 되돌리는, 어, 이 지점, 이 채널 상단과 맞물리는 이 지점이, 어, 높은 확률이 될 것이다. 어, 높은 확률이 될 것이고, 그리고 영 점 육일팔까지 만약에 그렇게 도, 단순하게 되돌린다면, 어, 안 그럴 수도 있지만 그렇게 된다면 당연히 지그재그 형태가 나올 것을 예측할 수 있으므로 이 A 파동의 길이를 어, 여기 파동 시작점부터 재서 일 혹은 일 점 육일팔 배 티피를 놓고 볼 수 있겠죠. 음, 그리고 X파가 다 나온 과정에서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삼각형으로 나올 가능성. 음, 삼각형으로 나온다면 삼각형에 A가 나온 거고 B가 나온 걸 텐데 이 B는 이 A파의 삼십팔 점 이부터 이백육십일 점 팔까지 다양함으로 아직 B파가 다 나오지 않았으므로 B파가 나오는 것까지는 우리가 봐야 그 다음 시나리오를 좀 더 명확하게 좀 더 근거를 제시해 가면서 볼 수가 있다 라는 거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된다. 하지만 어쨌든 얘가 좀 더 올라간다라는 건 변함없기 때문에 롱을 보는 데 문제가 없죠. 그죠? 음, 그리고 메인 관점대로, 이게 요약 맞나? 아무튼 <laughs> 이게 메인 관점대로 올라간다면, 메인 관점대로 흘러간다면 올라갔다 떨어질 거다. 어, 올라갔다 떨어질 거다. 어, 여기 피보나치 쟀을 때 아마 일 점 일삼까지가 최대일 거고, 만약에 고점을 높인다면 일 점 일삼, 못 높인다면 저는 한 영 점 팔팔육 정도, 어, 보고 있어요. 삼 번. 음, 아, 어, 그래요. 삼 번. 어, 메인 관점대로 흘러간다면 이 뒤에 W 나오고 X 나오고 Y파는, 여기서 시작되는 이 Y파는 지그재그도 나올 수 있고 플랫도 나올 수 있고 그리고 트라이앵글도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어, 이 안에서 또 터미널 삼각형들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 그래서 leading diagonal과 같은 형태의 패턴이 나올 수 있으므로, 어, 아직까지 너무 다양한 변수가 있으니까 아직까지 그거는 모르지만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된다. 다만, 다만 뭐가 나오든 기본적인 스탠스는 하락이다. 오케이? 기본적인 스탠스는 하락이다. 그래서 우리는 매매가 싹 가능하다. 음, 다양한 변수를 인지는 해야 하지만, 아시겠죠? 아, 영상이 오늘 좀 길어졌네요. 음, 뭐 배속으로 보시면 되지 않을까? 음. <laughs> 한 주간 다들 고생 많았어요. 주말 잘들 보내시고, 어, 돈도 열심히 지키고 또 열심히 법시다. 잃지 말고. 화이팅! 할 말 끝. 아디오스.